그런 걱정에서 이 발단이 됐던 게 지난 시정에서 역점적으로 했던 요일별 배출제지 않습니까? 이제 도입한 지 한 이 년 지나고 삼 년째 돼가고 있는데요. 어떻게 평가하고 계신지 부정적인 면, 긍정적인 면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선 긍정적인 면을 얘기 안 할 수가 없는데, 재활용품은 한 십팔 퍼센트가 늘었고요. 어, 매립 쓰레기는 한 십이 퍼센트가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 십이월부터 그, 어, 요일별 배출제를 했는데, 어, 시민들의 적극적인 협조로 이런 효과를 내고 있다. 어, 며칠 전에 어디 그 여론조사 한 거 보니까 칠십육 퍼센트, 시민 칠십육 퍼센트가 분리배출 잘하고 있다. 아, 그렇게 하고 있는 그런 그 반응을 봤습니다. 어, 그래서, 에, 긍정적으로 평가를 할 수 있겠죠. 부정적인 것은 좀 시민들이 불편하다. 아, 그 시간 정해놨죠. 음. 또 요일별로 이제 재활용품 종류 따로 분리해놨죠. 그러니까 음. 집에 쓰레기 쌓아놨다가 그날 제 시간에 버려야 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쓰레기장에 쓰레기를 버리는 게 아니라 집에다 쓰레기를 쌓아야 되냐, 뭐 이런, 어, 불평도 갖게 되는데, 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게 요일별 배출제를 하지 않으면 이 지금 그 클린하우스마다 다섯 개, 여섯 개씩 이제 그 적재함이 있는데 요 쓰레기통을 배로 늘려야 이게 가능해지거든요. 음. 그럴 공간도 없고, 그 다음에 또 시간제로 하지 않으면 그 쓰레기통을 깨끗하게 청소할 시간이 없습니다. 음. 아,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조금 불편을 감수해 주십사 하는 거고, 그런 부작용을, 어, 해결하기 위해서 재활용 도움센터 만들고 있는데 지금 제주 시내에 스물아홉 곳 있습니다. 올해 일곱 곳 더 늘어나게 되는데 여기는, 어, 요일별 시간, 어, 관계없이 아무 때나 버릴 수 있으니까 가서 도우미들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분리배출하게 되고, 어, 그래서 그거 활용해 주시면 뭐 이사 갈 때나 또는, 어, 그 두 부부가 다 직장 생활을 해서 시간 내기가 어렵다거나 이런 분들은, 어, 재활용 도움센터를 이용해 주시는 거, 어, 해결되고요. 또 한 가지는 아직도 분리배출이 잘 안 되고 있는 데가 있습니다.
네.
그 제가 한번 그 이 저, 어, 쓰레기 수거차를 타고 한번 새벽에 돈 적이 있는데 어, 보니까 그 종량제 봉투에 그냥 페트병이 들어가 있고 그렇죠. 이런 것들이 그냥 있어서 네. 어, 이거는 그 이 자원 활용의 문제 전에 음. 그 우리가 그 이 과다한 쓰레기 처리 비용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음. 분리배출을 꼭 좀 잘해 주시면, 어, 이 쓰레기 문제에서 조금 짐을 덜 수 있겠다, 음. 그런 생각합니다.
근데 아까 나온 문제들 중에 쓰레기만이 문제가 아니고 주차, 교통 이 문제도 굉장히 심각한 상황인데요. 특히 주차할 곳은 없는데 차량은 계속 늘어나고 있고 이런 지금 실태, 현황 먼저 좀 짚어주신다면 어떻습니까?
어, 자동차가 지금 이십팔만 대입니다. 제주시에만. 이거는, 어, 전국 평균으로 그 세대별 자동차 보유 대수가 일 점 영오 대인데, 어, 제주시는 일 점 삼칠 대죠. 그러니까 이, 이 다른 지역에 비해서 제주도가 이 차를 엄청 많이 가지고 있다는, 뭐 두 대, 세 대 있는 집도 있으니까요. 그런데 주차면은, 어, 구십칠 점 육 퍼센트입니다. 어, 이게 백 퍼센트도 안 되는 거죠. 백 퍼센트가 되더라도 낮에는 사무실, 어, 밤에는, 어, 주택, 뭐 이렇게 주차가 그렇게 돼야 되기 때문에, 어, 다 차 한 대가 주차면 하나씩을, 어, 가지려면 백삼십 퍼센트가 돼야 하는데 절대적으로 모자란 상황에서 차는 계속 늘고 있죠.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그, 뭐 이 차고지 증명제, 어, 주차장 뭐 계속 만들고 있지만, 어, 공한지, 세금 내는 공한지, 이거 주차장 만드시면 세금 안 내도 됩니다.
네.
주차장, 공한지 주차장 만들지. 공영주차장 한 천 평방미터 이상 되는 거는 전부 이제 복층화로 가지. 그 다음에, 어, 이면도로에 막 그 무질서하게 주차해서 차량 통행 불편하게 하는 그런 지역, 일방 통행으로 만들어서 한쪽 면 주차면 확보하는 거, 그렇게 해서 만들지. 또 일몰제 앞두고 장기 미집행시설 공원 조성하는 거, 앞으로 조식, 어, 공원 조성할 때, 어, 도시에 가까운, 어, 공원은 조성할 때 지하 주차장 만들 계획도 가지고 있지. 어, 모든 방법을 다 하고 있지만 지금처럼 자동차가 늘어나면 이런 소용, 이런 노력들이 아무 소용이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까 그 차고지 증명제야말로 근본적으로 장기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단초가 된다 음. 생각을 합니다.
네, 바로 제가 다음 드리려던 질문이 그 부분입니다.
예.
차고지 증명제를 제주시에서 지금 몇 년 동안 계속 해오고 있는데 번번이 도의회에서 문턱을 넘지 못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나마 다시 도에서 조례를 내고 또 이제 바, 저 추진이 되고 있는데 이번에는 과연 어떻게 전망을 하고 계신지.
예, 될 겁니다. 예, 이번 이월 의회에서 아마 처리하게 될 겁니다. 어, 제가 도의원들을 만났습니다. 어, 이건 그 가령 주차장을 확보해 놓고 차고지 증명제를 해야 될 거 아니냐 하는 건 말이 되죠. 어, 대중교통을 제대로 해놔야 자동차를 안 살 거 아니냐 하는 것도 말이 되죠. 그러면 어, 건축 허가 낼 때 그, 그 규정은 제대로 돼 있는 거냐? 그것도 정비해야 될 거 아니냐? 맞는 말씀입니다. 이게 다 얽혀 있습니다. 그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예요. 그 이 문제를 다 해결해 놓고 차고지 증명제를 하려면 이미 그때는 지금도 늦었지만 더 늦어진다. 일본이 천구백육십이 년에 차고지 증명제를 시작해가지고 지금처럼 되는데 이십 년 걸렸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면 이것부터 하자. 이것부터 하자. 그리고 이십 년, 이십 년을 내다보고 이것부터 하루라도 빨리 하지 않으면 이거 그 터진 독에 그 물 붓듯 아무 소용없는 주차장 공사를 뭐하러 하냐. 그리고 지난번에 그 시민원탁회의 했는데 거기서 팔십육 퍼센트가 차고지 증명제 찬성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놀라운 일이 어디 있습니까? 시민들은 찬성을 하니까. 어, 그래서 도의원들하고 그런 얘기들을 나눴고, 그래서 상당 부분 수긍해서 이번 이월에는 어, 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앞서 제가 다뤘던 문제들, 쓰레기, 주차 이런 것들을 모두 아우르는 기초질서 지키기 캠페인을 시에서 역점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작년 말부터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지금 이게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먼저 시민분들께 간단히 설명을 해주신다면 어떨까요?
아, 예. 이거 뭐, 저, 쓰레기 주차 교통 그거예요. 도로. 어? 교통, 교통이에요. 도로. 그러니까, 어, 일회용품 안 쓰기, 분리배출 제대로 하기, 음.
음.
쓰레기 불법 투기 안 하기, 그 다음에, 어, 주차는 반드시 주차장에 하고 웬만하면 걸어서 다니기, 음. 인도나, 어, 횡단보도에 주차 안 하기, 음. 그리고, 어, 내 집 앞이나 상가 앞에 물건 쌓아놓지 않기, 이런 거 하자는 거죠.
네.
예.
정말 꼭 필요한 건데요. <laughs> 근데 어느 정도 성과가 나고 있다고 보십니까?
아, 글쎄, 그, 어, 이제 한 두 달 됐네요.
네.
근데, 아, 잘 모르겠습니다. 그, 자생단체 회원들도 나서서 열심히 해주고 있고, 또 뭐 지역마다 막 결의도 하고요.
맞습니다.
어, 그러고 있는데, 그, 잘 되겠죠? 근데 이게 단속이 병행돼야 되는 거 물론입니다. 그, 일본 같은 경우에 그 불법 주차는 아주 징벌적 과태료를, 아주 고액의 과태료를 물린다고 하던데, 네.
맞습니다. 예, 예, 물죠. 예.
단속도 병행돼야 되는 거지만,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에, 우리 행정기관에서 이제 더 이상 하기가 참 힘드니 주인인 시민들이 좀 나서 주십시오 하는 호소에서 비롯된 겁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어, 시민들이 어, 주인의식을 가지고, 어, 이런 문제들을 바라봐 준다면 성과가 나지 않을까.
네.
어, 우리가 백만, 아니, 저, 저 오십만 대도시가 됐는데 또 품격 있는 시민으로서 다른 사람들에 대한 배려, 네. 또 이 환경이야말로 우리가 같이 지키지 않으면 안 될 귀중한 자산. 그러나 이거 제대로 못하면 우리한테 재앙이 돼서 돌아오는 것. 그런 것에 대한 분명한 현실 인식.
맞습니다.
그리고 우리 후손들이 살아야 할 미래 세대에 대한, 미래 사회에 대한 아, 심각한 생각. 이런 것들을 어, 우리가 한다면 기초질서 지키기는 아주 기본적으로 잘 될 거 아닌가. 음. 그런 생각.
우리 세대에서 그에 대한 틀만 잡으면 좋거든요. 틀만, 틀만 잡아서 이게 당연히 지켜야 되는 것처럼, 제가 지난번에 어떤 경험을 했냐면요.
예, 예,
식당 앞에 차를 대려고 하는데, 이제 차를 못 대게 이제 그, 졌지 않습니까? 근데 옆에 식당에 계신 사장님이 그 앞에서 차를 대래요. 그러니까 미안하지 않습니까? 저는 저쪽 식당을 가려고 그러는데 이쪽 사장님인데, 그러니까 그분 말씀이 그래요.
예, 예.
서로 돕고 살아야지. 예, 그러니까 그 말씀이 참 가슴에 와닿더라고요.
어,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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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예, 현안 문제 얘기를 해봤고요. 이, 다른 얘기 좀 해보죠, 조 기자.
네. 이제 제주도에서 지금 행정시장이 임명제지 않습니까?
네,
이걸 선출제로 바꾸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 우리 시장님께서는 현재 임명제 시장이시고 시장님께서는 이 전환 작업, 이 부분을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 예, 뭐, 도민들도 쭉 원했던 거고, 어, 그래서 어, 바람직한 거로 생각을 합니다.
어, 행정시가 시장 직선제가 되면 그러면 그, 어, 자치 기능을 갖느냐? 아, 그렇지는 않죠. 어, 기초자치단체 부활을 요구하는 분들도 있지만, 그러나 이것은 현실적으로 어려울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어, 전국적으로 광역화가 진행되고 있고, 제주도가 아주 첫 번째 모델이었는데 다시 과거로 돌아가자고 하면 행정부든 의회든 받아들여지기 어려울 것이기 때문에 그거는 현실적으로 어렵고, 어, 그렇다면 행정시장 직선제를 통해서, 어, 그, 가령 오십만 제주시장, 이거, 이, 저기, 그, 이, 우리 손으로 뭐 시장 뽑을 수 없겠냐? 뭐 당연히 그 요구할 수 있겠죠. 어, 그런데 거기 이제 저 같이 논의되는 게 행정체제를 요, 저 행정시를 어떻게 나눌 거냐 하는 것도 있잖아요.
그렇죠. 예, 예.
행정체제 개편위원회에서는 네 개 시, 동지역, 서귀포, 제주시 동지역, 그리고 동제주, 서제주 이렇게 했는데, 지금 인구 비례가요, 제주시가 칠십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맞습니다.
제주도에.
예, 예.
그리고 이십칠 점 오 퍼센트가 서귀포시 인구예요.
서귀포죠. 예.
그러면 예산이나 조직이나 정원이 이렇게 대비돼서 배치가 돼야 될 거 아니겠어요. 네. 제주시가 제주, 이, 저, 저 예산 칠 대 삼, 뭐 그런 정도 규모로 차이가, 아, 나려면 그래야 제대로 행정 서비스를 받을 수 있으니까. 그러면 서귀포는 참 어렵죠. 어려워지죠. 그래서 인구 비례가 참 중요하다 싶은데, 어, 행계위에서 제안한 그걸로 하면 제주시 동지역이 사십만이 돼요.
네.
나머지가 한 십만, 십만, 십만. 이러면 또 그 인구 편차가 상당해져서 이게 바람직할 건가? 어,